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RMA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Relation Management Application. 결국 RMA는 오늘 또 치안 질서에서 고생하시는 경찰관들처럼 또 트래픽이 많은 그 교통체증이 된 데서 아주 훈련된 교통경찰관들이 정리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정리해주는 역할을 한다. 즉 MT799이라는 것은 일종의 undertaking letter거든요. 그러니까 이순신 bank에 갑돌이한테 MT799로 보낸다는 것은 너한테 내 크레딧의 자산을 이동시켜 줘가지고 너가 어떠한 보증을 받고 일을 하도록 하고 또 cash를 백업한 것은 너가 필요하면은 monetize 현금화해서 쓰라 이렇게 이제 보내주는 거죠. 그런데 한국에 있는 이순신 bank하고 유럽에 있는 에드워드 bank가 RMA가 안 돼 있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 MT799 오더라도 이순신 bank에서는 자기의 client한테 799로 내주는 것이 아니고 999로 내줍니다. 이제 어제 말씀드렸듯이 P내 세 디지털 안에 카테고리 범주와 identify 식별, 타입 유형가 있는데 799의 유형을 텍스트는 그대로 주되 999로 바꿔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 주는 것이 아니고 블록시키는 것이 아니고 client 내줍니다. 그러면 우리 client는 이순신 bank로부터 받은 그 999를 sender에게 보내가지고 이렇게 RMA가 안 돼 있으니까 타입가 바뀌었다. 그래서 intermediate bank를 만들어 가지고 correspondent bank를 만들어 가지고 정식으로 760을 보내달라 이제 이렇게 하면은 또 이제 여러분도 노력하셔야 되죠. 이순신 bank에 가가지고 자, 이 에드워드 bank에 유럽의 에드워드 bank의 correspondent bank하고 너희 bank하고 일치하는 것이 어딨냐, 그 리스트가 다 있거든요. 이제 그걸 찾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걱정을 하시더래요. 아, correspondent bank를 놓을 경우에 비용이 또 추가로 안 되느냐. 아, 그것은 provide 합니다. 왜냐? 적은 곳은 50불, 좀 많이 받으면 100불밖에 안 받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그 중국 건설은행에 와 있는 그 보증서 서류들이 이제 은행에서 나온 걸 봤어요. 뭐 검토해 줄 게 있어서 보니까 우리 서울에 있는 중국 건설은행은 33,000을 받더라. 한국은행보다 조금 더 많이 받더라. 그렇게 비싼 게 아니에요. 뭐 199 같은 거, 이런 단순한 메시지 이런 것도 얼마 안 해요. 뭐 20불, 15불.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은행들이 조금 더 오픈이 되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들을 메시지를 보내주면 돼요. 요즘 내가 저 여론을 들어보니까 외국에 있는 파트너는 보냈다고 카피를 주는데, 아니 내 한국은행에 가면은 안 왔다 그런다. 그 답답하다. 그거를 몇 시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일을 1년 동안 또 끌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때는 은행에 자 그러면은 보냈다는 메시지를 한번 보내달라. 이건 단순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은행에 뭐 한 2만 원 정도 내고 좀 보내달라 그러면은 은행에서 보내줍니다. 이제 은행원을 잘 이제 설득을 시켜야 되죠. 자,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은행원들이, 한국의 은행들이 이러한 국제금융 분야에 대해서 왜 배타적이냐? 그 원인이 있습니다. 예, 오늘날도 보면은 10년 전은 말할 것도 없고 해외에서 보냈다고 하는 그 통신문, 속칭 SWIFT 카피라는 것을 들고 그걸 갖고 자꾸 이제 확인을 하려고 해요. 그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한국뱅크는 이것이 맞다 안 맞다 해줄 의무가 없어요. 왜? 자기 은행에는 안 들어왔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보는 방향에서 오른쪽 제일 위에 International Transaction Code 번호가 똑똑똑 나와요. 그러면은 전체 확인 안 되는 카피를 들고 가실 것이 아니고 정식적으로 신청서를 쓰세요.
Requesting letter 신청서 써가지고 본인의 주소, 이름, company name 쓰고 상기인은 몇월 며칠 외국에 있는 누구누구로부터 이러한 통보를 받은 바 당행에서 이 transaction code를 확인해 주기를 요청합니다 해가지고 이 구두로 할 것이 아니고 정식으로 letter를 접수시켜 버리세요. 그러면 은행은 답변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답할 수 없습니다. 이 코드가 틀립니다. 또 어떤 이유가 있겠죠. 당행의 방침상 여기에 대해서는 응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좁혀가면 돼요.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알게 된다. 그래서 이 RMA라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한마디로 정수기의 필터와 같은 역할이다 이거죠. 우리가 오늘날 땅 밑에는 많은 지하철들이 거미줄처럼 다니잖아요. 런던을 한번 가보십시오. 그 지하철이 땅 밑에 다 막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 거예요. 그 옥스퍼드 거리나 뱅크스트리트 거리는 그 2층 버스가 아마 잘 다니잖아요. 그 좁은 거리에서. 하늘에는 뭐가 다닙니까? 이 나라를 지키는 우리의 그 전투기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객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credit line이 막 날아다녀요. Credit line이. 그래서 이 credit line을 탐내는 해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RMA는 바로 여러분의 크레딧을 보호해주는 장치다. 참 고마운 장치 아닙니까? 그래 여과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해커들이 위성과 자기들의 컴퓨터 상을 연결해 가지고 어떠한 시점에서 다른 사람의 전신문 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 beneficiary를 잠시 변형시킵니다. 그래서 그 목적지 은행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이 RMA는 자체적으로 이게 변형된 걸 알아요. 그래서 이거를 잡아가지고 그냥 휴지통으로, 우리가 강구벌레 잡아가지고 버리듯이 휴지통으로 버린다. 그래서 이것이 고마운 것이다. 지금 또 우리가 1973년도에 스위프트가 출발해가지고 1970년에 전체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전에는 여러분들 아시는 Keytrax, 이게 뭐냐? KTT라고 과거에 70년대, 80년대 초에 무역에서는 그 telex 아닙니까? 그 형태인데 현재도 아프리카에서는 KTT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을 했을 거예요. 왜냐? 내한테 SBLC를 보내는 은행은 아프리카의 뭐 이디오피아의 어느 은행이다. 그런데 보면은 SWIFT는 SWIFT만 전문적으로 빌려주는 또 그러한 SWIFT institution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또 SWIFT copy를 받아보면은 sender 이름에 관련된 SWIFT의 그 SWIFT도 number가 보면은 그 digit에 따라 가지고 국가가 어느 국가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 국가 아니에요. 그리고 딴 나라의 SWIFT를 전문적으로 보내주는 그런 institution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그것을 보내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그런 곳에 SBLC를 받을 경우는 반드시 이 그 receiving bank에 이야기를 해주어야 돼요. 왜? Receiving bank도 받아보면은 sender는 A은행인데 SWIFT는 B은행을 그래서 썼단 말입니다. Advising bank도 아닌데. 그러면은 이 경험 없는 bank officer들은 당황을 하게 돼요. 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 물론 통보를 해주지요. 본인도 그 사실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내주는 sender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그 은행의 SWIFT code를 먼저 확인하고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것을 꼭 아셔야 되고. 그래서 RMA 기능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정수기 속의 필터와 같아. 지금 한국에는 어떤지 모르지만요. 뭐 태국이나 이런 데 보면요. 뭐 중국이나 어디 홍콩에서 왔다 그러고 무슨 큰 자금을 여러분들이 카드 번호 입력하고 뭐 하고 비밀번호 넣고 뭐 하고 이렇게 하면은 돈을 찾으십니다. 어제처럼 이제 칩을 막 보존시켜 놓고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재원이 없는 곳에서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그런 공카드에 돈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잘못 이해가 돼 가지고 그 빈 카드를 수집해주고 이러다 보면은 자기의 크레딧까지 자기의 어떠한 그 조합된 그 비밀번호에 다 나가게 돼요. 그래서 언젠가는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의 그 고유 신분들이 해킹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 RMA 기능이 바로 이러한 것을 이제 방지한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에도 근거 없는 paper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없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 국제금융이라는 말이 거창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local 한국 내에서 이루어지는 금융의 시스템을 외국과 하면서 우리가 이익을 창출해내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국제금융이라는 것이 대학 강단의 하나의 교과목으로만 subject로만 있는 것이지 실제로 응용 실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부딪히면서 경험에 의해서 반복 학습에 의해서 이 국제금융의 이러한 bank instrument 부분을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이 RMA는 그만큼 여러분들의 명예와 이름과 또 여러분들의 크레딧을 지켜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거기에서 더 발달해서 이제 RMA Plus라는 또 장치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들이 몰라도 되죠. 그건 은행 안에서 또 자기들이 verify authentication을 하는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맞지 않는 거와 맞는 것을 구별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혹시 무슨 paper가 있다면 오른쪽 위에를 보십시오. International Transaction Code가 몇 건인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또 잘 모르시면 저한테 물으십시오. 제가 또 여러분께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